안녕하세요, 리라티비 티와이입니다. 오늘이 이월 십사일 발렌타인데이인데요. 제가 반지를 선물해 줄 건데요. 사실은 반지를 선물하는 게 아니라 반지가 들어있을 것 같은 포장지를 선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미님의 반응은 어떨지 따라오시죠.
Nothing. Nothing gift.
Okay.
Yeah.
So, so I, I will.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야?
음, 내가 사실 선물 하나 샀어.
그거 뭐야? 이게 뭐야?
오늘이 또 발렌타인데이잖아.
응.
그래서 내가 선물로 하나 샀어.
음.
선물이야.
어, 정말? 정말? 저 선물 받았어요. 어떡해요? 저 큰일 났어요. 뭐지? 뭐지? 이게 뭘까요?
잠깐. 좋아했으면 좋겠다.
열어봐도 돼요? 진짜요? 엄청 예뻐요.
잠깐. 나한테 가장 큰 선물은 라미님이에요.
응. 저도 티와이님이에요. 응? 아, 진짜 없는 거야? 아, 빨리 줘요.
진짜 없는 거야.
아, 진짜? 아, 진짜 없어? 아, 이렇게도 팔아, 태국은? 아, 방콕도 팔아? 응? 없어? 가자. 빨리 줘. 있잖아, 빨리 줘. 있잖아.
어?
있잖아.
뭐가 <laughs> 진짜 없어.
아, 진짜?
진짜 없어.
어, 진짜 이렇게 팔았다고?
어, 진짜 이렇게 팔았어.
이게 얼만데?
응?
이게 얼만데?
오십 번.
에라이씨.
<laughs> 아, 미안해. 걔 과욕이 부른 참사였어.